이제 아버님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 돈을 친구한테 빌려서 일단 재료비를 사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돈을 받아서 뭐 메꾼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게 엄청 가끔 있는 일이긴 한데.
아, 근데 이제 약간 좀 아버님께서 이제 한두 번 얘기한 걸 또 이렇게 좀 크게 얘기하는 거다.
네. <laughs>
계속 누적되거나 이런 건
아.
네, 그건 아니에요.
아니고.
근데 우리가 보통 전업이라 하면 그래도 내가 이걸로 이제 돈을 벌어. 근데 한 달에 버는 액수가 사실은 미비하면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게 전업이 될 수가 없거든.
음.
그러니까 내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는데 요걸로 해서 버는 돈이 그래도 꾸준하게 그래도 한 뭐 한 이백만 원 가까이는 돼요?
네.
음. 뭐 한 달 평균 잡았을 때, 뭐 한 달 평균 잡았을 때.
어. 어.
그 정도에 엄청 못 미치죠.
그럼 엄청 못 미친 게 얼마 정도?
이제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가 아니라 사실 아마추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프로로 나가면은 그때 어느 정도 전업 수준의 금액이
음.
음.
되는 거라서 제가 그렇게 성장을 하려면은 그거에 투자하는 시간도 그만큼 있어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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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가 되려면은 다른 일을 병행하면서 하기는 쉽지 않다.
네, 부모님은 무조건 너 일자리부터 잡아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사실은 그런 거죠. 그게 뭐 채교 씨 얘기 들어보면 맞아요. 맞는 거고 이게 사실 이제 그게 이제 부모님의 어떤 소위 말하는 그 한 끗 차이인데 나 같은 부모가 사실 별로 없는 게 나는 그래도 그쪽 일을 하면서 내가 느낀 게 있으니까 내가 안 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 동현이가 그래. 아빠, 난 그건 너무 좋아. 나도 그래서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보면 아, 아빠 같은 뭐, 뭐 부모 만나고 나도 행운이라고 생각해. 부모 만나고 나도 행운이라고 생각해. 근데 그거는 그런 케이스고 일반 부모들은 그렇지가 않다니까.
아니, 형님 자랑을 왜 해요? 갑자기. 형님 자랑을 왜 해요?
않다니까.
갑자기.
아, 자랑이 아니라 자랑이 아니라 아니 자랑이 아니라 내 얘기는 뭐냐면 자랑이 아니라 이거는 부모님이 요구하는 게 큰 무리가 아니란 얘기지.
뭐 하는 거예요? 더 박탈감 느끼겠어. 맞아요. 일 등을 또 하- 하셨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맞아요.
이제 그건 레드카펫에서 따로 했었거든요.
음.
톰 크루즈랑
아, 톰 크루즈라.
와, 탐 크루즈를 만났어.
아. 오, 오.
사이먼이랑도 같이 찍고 감독님이랑도 찍고.
어. 어, 헨리 카빌. 어, 어, 사이먼 펙,
오,
네,
그죠?
음,
어,
맞아요.
그러네.
헨리 카빌. 어.
야,
이거, 이거, 이건 뭘로 분장한 거예요?
이게 그 영화에 나온 이사 파우스트라는 여자 캐릭터거든요.
아하, 아하, 아하.
오, 대단하네.
네?
제가 코스 활동을 몇 년, 이제 거의 팔 년 넘게 했을
의미, 어, 음,
음.
거예요.
음,
근데 이 사진 보여드렸을 때 어머님이 진짜 제일 좋아하셨어요.
좋아하셨구나.
네, 평소에는 칭찬 잘 안 해주는데
음.
음,
이번엔 기분이 너무 좋다고 자기 자랑하고 다녔다고 막
그때 마음이 어땠어요?
아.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땐 진짜 뿌듯하죠. <laughs> 제가 아, 그래도 내가 지금까지 포기 안 하길 잘했구나 싶기도 하죠.
음. 근데 부모님이 그렇잖아요. 사실은 부모님께서 인정을 해주시는데 부모님이 원하는 그걸 지금 안 해주고 있는 거잖아.
음,
저는 직업 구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너무 저랑 상관없는 거에 밀어 넣으려고 하시는 게 힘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절충안을 이제 좀 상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요거랑 관련된 직업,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